오늘 요 옆에 지금 안 보이죠? 저 지금 숨어 있습니다. 지금 트리니티 오늘 같이 하려고 지금 와갖고 <laughs> 음, 옆에 <laughs>
안녕하세요. 트리니티입니다. 소나기 올까봐 무서워요.
요즘에 원투로 잡을 만한 대상어종이 솔직히 좀 애매하잖아요. <laughs> 그렇다 보니 이제 만만한 거는 이제 <laughs> 장어고, 아니요, 아직 예, 잡초 있을 한 마리 완, 오! <laughs> 트리니티 먼저 한 마리 잡았네요.
나왔어.
<laughs>
좋았어.
와, 딱 장어 사이즈 그 거의 많이 꼬네.
그냥
<laughs> 예, 딱 썰어 먹기 좋은 사이즈. <laughs> 일단 첫수했네요. <laughs> 사이즈가 딱 괜찮죠. 적당하죠. 요 정도 사이즈. <laughs> 먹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<laughs>
터지셨어요?
아니, 장어가 꼬아나갖고. 어, 대장어가 어, 왔다 왔다 왔네.
저 온 거 아니야?
쑥 내려가구만. <laughs> 야, 무게 있는가? <laughs> 쑥 내려가구만은 저 뭐 한 거 아니에요? 물어보고. <laughs> 어, 내 꾸었다. 입질이 왔었는데. 오나? 오, 와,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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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오, 사이즈 좋다. 아까보다 조금 더 크네. 예. 오, 사이즈 좋네. <laughs> 야! 야! <laughs> 세 마리째. <laughs> 뭐? 어. 세 마리째. <laughs> 처음 거랑 좀 비슷하네요, 사이즈가. 아까 바람이 밑에서 위로 이제 남풍이 불 때, 그때 입질이 좀 있었는데, 지금 바람이 멈추고 나서 입질이.
왔다! 드디어! 아, 먹고 있어. 깊숙이 안 끊겼을 뿐.
오, 떼, 떼, 떼. 우와!
있다!
크다, 크다, 크다. 야는 좀 크다.
제 거는 뭐예요? 제 것도 왔는데? 아, 고기 들어온다.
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 왔어, 왔어, 왔어.
아, 대박.
우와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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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와, 야. 와, 크다. 야, 크다. <laughs> 바카스크. 사이즈 좋죠? 와, 크다, 크다. 야는 좀 큽니다. <laughs> 와, 힘 좋네요. 빵 좋습니다, 빵. 왜, 씨.
와, 대박.
빵.
아, 차라리 저 세 마리 안 잡고 이거 하나 잡는 게 나은 것 같은데.
<laughs> 확실히 장어들이 사이즈도 좋아지고, 이제 한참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길이에 비해서 빵이 확실히 좋아졌어요, 장어들이. 오.
뭐야? 왜 나한테는 안 오노?
우와, 우와, 씨.
아, 와.
비슷하겠는데, 아까, 뭐야.
어, 왜 나한테 안 오노?
어. 아, 그냥 잡으신 거 같아요.
청개비. 예.
아니, 뭔, 뭔가 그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?
청개비.
<laughs>
<laughs> 청개비.
아니, 뭐 이렇게 빙글빙글 도나? 선풍기, 어.
아, 아야. 우와, 한 대 맞았다. <laughs>
청개비 맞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, 꼬랑지. 꼬랑지 한 대 맞았어. 아까보다 조금 작아요, 사이즈는. 조금 작은 게 아니지, 아까보다 많이 작지. <laughs> 일단 얘도 네, 킵할 수 있는 사이즈거든요. <laughs> 일단은 넣어놓고 오겠습니다. 예, 이제 철수해야죠. <laughs> 시간이 이제 늦었으니까 일단 정리는 다 됐고, 나머지 정리는 제가 정, 이, 예, 카메라 이제 종료를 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일단은 뭐 손맛을 봤으니까 뭐, 예. <laughs> 됐죠 뭐. 아무튼, 예, 늦게까지. 이 시간이 좀 늦었죠. 이제 열두 시니까 다들 이제 내일 한 주 또 시작해야 되는데, 오늘도 이제 늦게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걔도 마리수 했으니까 둘이서 이제 다섯 마리면은 뭐 밥 반찬 정도는 되잖아요, 충분히. 일단은 저거는 가서 뭐 지금 시간이 늦었으니까 오늘은 그렇고 아마 내일 저희가 이제 뭐 구워 먹든 뭐 튀지 먹든 볶아 먹든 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이제 늦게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종료를 하고 제가 막 나머지 정리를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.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. 이만 바이.